자, 각 A, 각 B의 크기를 각각 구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자, 우리가 외심이라고 하는 것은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죠. 자, 따라서 여기서 AO와 BO와 CO의 길이가 모두 다 같습니다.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양끝각의 크기가 같아요. 얘는 몇 도? 20도가 될 것이고요. 얘는 몇 도? 42도가 될 거라는 거죠. 맞습니까? 자, 그러면 우리가 지금 모르는 각이 요 각이잖아요. 그럼 얘도 A라는 각, 얘도 이제 A라는 각이라고 했을 때 각 하나씩 끄집어낸다면 A와 42와 20을 더하면 90도가 되더라. 따라서 각 A는 90에서 42와 20을 더해준 62를 빼주게 된다면 정답은 얼마? 28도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A는 28도, 얘도 28도. 근데 우리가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건 각 A와 각 B의 크기를 구하세요라고 했죠. 각 A는 28과 42를 더해주니까 몇 도예요? 70도가 되고요. 각 B는 28과 20을 더해주니까 몇 도? 48도입니다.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